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구월 이십구일 성 미카엘, 성 가브리엘, 성 라파엘 대천사 축일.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나타나엘이 당신 쪽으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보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다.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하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빌립보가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러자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엘에게 이르셨다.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해서 나를 믿느냐? 앞으로 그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이어서 그에게 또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천사란 하느님을 모시고 살아가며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천상적인 존재를 일컫는 말입니다. 천사들은 하느님을 찬양하는 일을 맡는데 이들이 하느님의 사랑과 보호하심을 우리에게 전달해 줍니다. 이런 천상적 존재는 우리가 살아가는 현세에서는 좀 낯설어 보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현세를 살아가면서 동시에 천상적 가치 혹은 그런 존재를 꿈꾸고 그들에게 무언가 기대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기대는 어린 시절에만 국한되지 않고 어른이 되어서도 막연하게나마 우리의 의식에 남아 있습니다. 오늘날 천사가 정말로 있나 없나를 따져보는 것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천사는 하느님의 사랑이 인간에게 전달되고 하느님의 보호하심이 늘 우리 곁에 있다는 신앙의 표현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느님의 은총이 인간에게 전달되기 위해 그 역할을 맡은 존재가 있고 그것이 인간의 오랜 역사 속에서 천사적 존재로 인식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에 대한 교리는 하느님의 사랑을 믿는 신앙이 그 중심에 놓여 있습니다. 나를 하느님께 가까이 가도록 도와주고 있는 천상의 천사들 뿐 아니라 내 주변에 살고 있는 지상의 천사들을 기억합니다. 나는 누구에게 천사로 살고 있나요?
서울대교구 김효석 요셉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사가 월간 생활성서 정기 구독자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에 지금 가입하시면 생활성서사 한가족 회원이 되시는데요. 그럼 세 가지 특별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으로 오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